Hello everybody, welcome to 초코언니's Buttery English Day 54. Fights! Fights! 토토로 미안해. <laughs> 자, 얘들아, 요번에 바로 주제는요, fights야. Fights가 뭐냐면 싸움이란 뜻이에요. 싸움은 별로 좋지 않은데, 그치 얘들아? 나의 감정에 대해서 표현하는 것은 너무너무 좋고 당연한 일이지만 그걸 항상 긍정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을 너네가 찾았으면 좋겠어. 싸움은 무섭고 별로 나한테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항상 너의 마음과 너의 생각을 예쁘게 사랑으로 가득 차게 했으면 좋겠네요. 자, 아무튼 fights에 관련된 단어를 그래도 한번 오늘 알아보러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입니다. 야, 너가 그랬잖아. 왜 그랬어? 왜 그랬어? 소리치다입니다. 소리치다. <laughs> 영어로 shout 되겠습니다. Shout. Shout. 너가 그랬잖아. 왜 그랬어? 이런 말 하면 좋은 건 아니지만 아무튼 소리치다는 뭐라고? Shout예요. 해볼까요? Shout. Shout. 오케이. 자, 근데 소리치지 말아요. 내 목만 상해. 자, 그 다음은요. 속상하죠. 싸우면. 그래서 친구와 좀 안 좋은 일이 있으면 마음이 아파요. 울다가 영어로 cry 되겠죠? Cry. Cry. 그래서 나 울어. I cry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울지 말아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거짓말 하다예요. <gasps> 너 나한테 거짓말했어? 거짓말하다. 영어로 lie 되겠습니다. Lie. Lie. 그쵸. 그 다음은요. 싸우다예요. 싸우다. One, two, 빵. 자, 싸우다는 영어로 fight. Fight. 해볼까요? I. 자, IGH가 있으면은 옆으로 아래로 펑 떨어지는 I 소리가 난다 그랬어요. Fight. Fight. 오케이. 그 다음은요. 숨다, 숨기다. 숨다, 숨기다가 영어로 뭐게? 숨다, 숨기다는 바로 hide입니다. Hide. Hide. 그래서 숨바꼭질 있잖아. 그게 숨어가지고 찾는 게임이잖아요. 그게 영어로 숨바꼭질 영어로 hide, 숨다, and seek, 찾다예요. Hide and seek라 그래요. 진짜야. 자, 그 다음은요. 친구예요. 내가 사랑하는 친구. 영어로 friend 되겠습니다. Friend. Friend. 오케이. 자, 우리 초코 언니도 여러분의, 우리 친구들의 친구라고 생각하세요. 알겠지요? 선생님이지만 항상 너네 말을 듣고 너네 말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란다. 자, friend 해볼게요. Friend. Friend. 오케이. 그 다음은요. 함께야. 우리는 함께해요. 친구들과 초코 언니는 함께. 함께 영어로 together 되겠습니다. 해볼까?
Together. Together. 초코언니가 어렸을 때 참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이름이 투게더였어요. 왜 투게더였는지 알아? 굉장히 아이스크림이 크거든. 그래서 함께 먹으라고 이름이 투게더야. Together. 우리 친구들도 그 아이스크림 알지 모르겠어요. 그 진짜 크거든. Vanilla 아이스크림 so yummy. 오늘 가서 사 먹어야겠다. <laughs> 그 다음은요. 미안하니야. 친구한테 상처 주는 말을 하거나 싸움을 하면 우리 친구들 마음이 어때요? 좋다고 하는 친구들은 아마 거짓말이에요. 그쵸? 아, 난 너무 좋은데요. 이런 친구들이 있을 텐데 잘 생각해봐. 마음이 결코 좋을 수가 없어. 자, 미안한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것은 sorry겠습니다. Sorry. Sorry. I'm sorry. I'm sorry. 너네 이러죠? 자, 해볼까요? I'm sorry. I'm sorry. 오케이. 이렇게 마음이 힘든 게 있으면은 그냥 내 감정을 훌훌 털어버리고 그냥 사과하고 나의 감정에 가장 항상 이렇게 포커스하고 친구의 감정도 포커스해서 가장 좋은 결정을 내리는 우리 친구들이 항상 됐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은 요 오늘 fights에 관련된 단어들 해봤어요. 오케이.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너무너무 잘했고요. 칭찬해요. 우리 그럼 또 다음 클립에서 볼게요. Goodbye. See you alligator.